오늘은 제가 청소년기까지 다녔던 그 고향의 교회 이야기를 조금 들려드리겠습니다. 아마 들으면 어떤 교회인지 조금 이해가 되실 겁니다. 저희는 먼저 혹시 선짓국을 좋아하시는 성도님 계신가요? 저희는 선짓국을 먹지 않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무엇이든지 피째 먹지 말며라는 구약의 율법 때문입니다. 그리고 목사님은 순대도 드시지 않았습니다. 왜일까요? 순대에도 피로 만든 소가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주일에 돈을 쓰지 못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일 전에 미리 사야 하는 것들을 다 사놓고는 했습니다. 왜냐하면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켜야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십일조와 각종 헌금들은 나쁜 일을 막아주는 것으로 이해됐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일이 있을 때 십일조를 내지 않아서 그렇다는 소리를 많이 듣곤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엄마가 이걸 보면 안 되는데, 제가 엄마가 차 사고가 크게 났을 때 제가 장난식으로 엄마 십일조 안 내서 그런 거 아니야? 막 이렇게 하곤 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또 이런 주장을 하셨던 목사님의 이유는 마태복음 5장 17절부터 18절인데요. 한번 말씀을 같이 보겠습니다. 어떤 말씀이냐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이 성경 구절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린 시절 저는 도무지 이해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어쩔 때는 율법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하시는데 어쩔 때는 또 성경에서는 율법은 폐하여졌다고 해서 저는 기준을 어떻게 두어야 하는지 도무지 알 수 없었습니다. 명쾌한 해답도 저에게 주시지 않았습니다. 저는 그래서 저 나름대로 결론을 내린 것이 이유 없이 믿는 것이 더 복되니까 그냥 믿자 하는 마음으로 넘어가곤 했습니다. 심지어 어려서는 어떤 오해들이 있었냐면 우리는 장례를 화장으로 하면 안 된다고도 하셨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어린 시절이 아직도 기억에 남아있습니다. 나중에 나는 묘자리를 어디로 해야 될까라는 기억을 고민을 한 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먼저 저는 이러한 형태의 신앙이 진리 안에 자유하지 못한 것은 아쉬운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그 자체로 존중받을 만은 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배운 개혁주의에 빗대면 아쉬운 점이 많기는 하지만 저는 그분들만큼 경건한 삶으로 하나님께 매달리는 삶을 찾기란, 그런 분들을 찾기란 이제 어렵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예전에 그런 말 있었죠. 소나무 뿌리 하나 뽑을 때까지 산에서 내려오지 말자 라고 하셨던, 기도로 하셨던 삶을 사셨던 조상님들이 있죠. 그 조상들에게 기도의 습관에서 배울 것이 그 지켜야 할 정신은 여전히 있다는 것입니다.
다시 돌아가서 우리는 물론 화장이나 무덤에 묻는 장례나 다 상관이 없는 것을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마지막 날에 모든 것이 재창조되고 회복될 것인데 우리의 몸은 지금 우리의 몸을 가지고 있지만 그게 어떻게 됩니까? 마치 상처에서 새 살이 돋아나는 것처럼 재창조되고 회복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 우리가 화장을 했다고 해서 우리가 그 수만 개, 수억 개의 가루가 돼서 세상을 계속 떠돌고 있다고 해도 그 몸을 못 찾으실 리 없으신 분이라는 겁니다. 전혀 상관이 없는 이야기입니다. 율법은 어떤가요? 율법은 기본적으로 없어졌습니다. 그러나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율법은 작은 의미에서는 여전히 필요합니다. 작은 의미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율법의 지금 주된 역할은 바로 죄를 깨닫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마주함으로 무엇을 느끼냐면 내가 뼛속까지 아주 타락했구나를 느낄 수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다 지켜낼 수 있는 사람은 절대로 존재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율법을 통해서 우리의 한계를 깨닫습니다. 처절하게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할 수밖에 없는 죄인의 모습으로 돌아가게 도와준다는 것입니다. 율법이 폐하여지지 않고 예수님께서 율법을 완성하러 오셨다고 하지만 정확히 알아야 하는 것은 율법과 복음이 동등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율법은 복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율법은 예비적이었습니다. 복음은 완성적입니다. 율법은 정죄의 기능을 하는 것이었으며 복음은 죄를 없애는 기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의 시대에 와서 지켜야만 했던 거룩한 날과 절기가 없어졌습니다. 정결하고 부정한 음식물의 구별이 없어졌습니다. 짐승으로 희생제사를 드리던 성전의 제사가 없어졌습니다. 그 모든 율법의 실체는 예수님으로 완성되었기 때문입니다. 율법이 완성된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가 완성을 이루신 것입니다. 바로 그리스도가 실체가 되시며 율법은 그림자라는 것입니다. 하나의 새롭고 완성된 법이 공표되면 예전의 법은 이미 그 새로운 법 안에 포함되는 개념인 것입니다. 법을 지킴으로 의인이 되는 것이 아니라 그것으로 자기의 죄를 알 수 있는 그런 기능을 해준다는 것입니다. 근데 율법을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된다, 이런 의미가 아닙니다. 로마서 6장 1절 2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은혜를 더하게 하려고 죄에 거하겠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죄에 대하여 죽은 우리가 어찌 그 가운데 더 살리요? 바울은 율법이 아니더라도 우리가 죄 가운데 거할 수가 없음을 아주 단호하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하나님에게 순종해야 되는 의무를 갖고 있죠. 모두가 동의하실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우리가 율법을 지켜야 하기 때문이거나 율법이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쓴 성경에서 율법을 긍정적으로 서술하기도 하고 어쩔 땐 또 부정적으로 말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울이 율법에 대해서 부정적으로 말하는 부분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바울은 바른 복음에, 그러니까 진정한 복음에 방해되는 그 어떠한 것도 용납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오히려 아디아포라라고 하죠. 아디아포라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금하지도 명하지도 않는 부분들에 있어서 자유롭게 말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어떤 게 있죠? 제사 음식을 먹는 것과 오늘날로 예를 들면 비트코인. 우리 믿는 사람 비트코인 해도 되나요? 술 먹어도 되나요? 담배 펴도 되나요? 게임 해도 되나요? 이런 것들. 성경에 명시되어 있지 않은 것들. 그런 것들을 아디아포라라고 하는데 바울은 그것들로부터 자유하라고 합니다. 그러나 바울은 좀 정답너? 적답너? 답정너, 네, 답정너. 답정너 같습니다. 이렇게 자유하라고 말하는데 사실 바울은 계속해서 자유하라고 합니다. 이런 부분이 있어요. 근데 바울이 말하는 것은 그 뒤에 덕이 되기 위해서 기꺼이 그 자유함을 포기하겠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라면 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유하라고는 하나 덕을 위해서 자제해라고 말합니다. 믿음이 연약한 형제들을 위해서 기꺼이 포기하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전에 사역했던 교회에서 우리 중등부 친구들이 타로 보러 가도 돼요? 친구들이 다 가는데? 근데 이 교회 다니니까 양심에 찔려서 전도사님께 여쭤보고 가려고요. 해도 되지. 제가 그랬어요. 해도 되지. 근데 하지 마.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답은 정해져 있습니다. 해도 돼. 근데 하지 마. 친구들이 보면 어떻게 생각할 거야. 그지? 이렇게 말을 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유하나 약한 자를 위해서 기꺼이 포기하겠다라는 입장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율법에 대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이 율법을 긍정적으로 설명하는 때에는 윤리적인 차원에서 율법의 좋은 면을 설명할 때입니다. 삶의 권면을 위할 때입니다. 율법은 우리가 죄를 인식하고 양심의 가책이라는 작동을 하도록 돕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에 권면을 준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들을 설명할 때에는 바울은 율법을 긍정적으로 설명합니다. 그러나 바울이 강력하게, 아주 강력하게 율법을 부정적으로 말하는 경우는 명확합니다. 바로 복음을 가로막을 때입니다. 율법으로 누군가가 의롭게 된다고 주장하거나 예수님의 십자가로 성취한 그것들을 율법으로 다시 되돌리려고 한다면 바울은 그럴 수 없느니라 라는 단어를 많이 썼습니다. 정말 강력하게 부정적으로 율법을 설명하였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서론을 길게 설명한 이유는 바로 바울이 지금 율법을 부정적으로 말하면서 베드로를 혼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에 대한 기능을 먼저 설명해드리고 어떤 부분에 있어서 바울이 율법을 강조해 보는가 같이 살펴보고 싶어서입니다. 바울은 지금 성취의 면에서 율법을 부정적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성취하신 그 성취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에 있어서는 율법의 작용을 부정한다는 것입니다. 안디옥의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예루살렘의 야고보에게서 몇몇 사람들이 방문했습니다. 이때 베드로는 이방인들과 함께 음식을 먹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 함께 먹다가라는 이 단어의 의미는, 함께 먹다가 이런 단어의 의미는 딱 한 번 그때 이방인과 먹었다는 뜻이 아니라 계속해서 예전부터 해온 행동이라는 것을 뜻을 담고 있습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율법의 음식 규정에 어긋나는 것을 먹고 있었겠죠, 당연히. 그리고 베드로는 그들이 방문하자 이방인들과 함께 먹는 것을 멈추게 됩니다. 이 베드로의 행동을 위선으로 표현하기도 하고 해설하기도 합니다. 그 마음에 경건한 척하는 마음이 아직 남아 있었다는 것이죠. 근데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다른 시선도 우리가 가지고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베드로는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욥바에서 환상을 본 상태입니다. 고넬료의 집에서 일어났던 성령의 위대한 역사를 경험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루살렘의 교회에서 담대하게 전파하고 난 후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그것을 담대하게 전한 것입니다. 그런 베드로가 지금 이 상황에 와서 위선으로 그런 행동을 했다기엔 너무나 조금은 억울한 상황일 것 같습니다. 아마도 베드로는 그저 좋은 마음에서 걱정과 우려로 그런 행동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교회에 유대인이나 유대인 관습에 익숙한 신자들에게 영향을 미칠 것을 걱정한 것이죠. 그러나 이것은 앞에서 언급했던 율법의 긍정적인 것 혹은 해도 되고 안 되고 되는 그런 아디아포라라는 것으로 보아서는 안 됐습니다. 어찌 보면 그냥 유대인 신자들의 마음을 지켜주기 위해서 베드로가 긍휼의 마음으로 그 행동을 한 것으로 볼 수도 있는데, 지금 바울은 아주 강력하게 그의 행동을 구속의 역사, 즉 예수님의 오심으로 성취된 것을 부정하는 행동으로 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선한 행동에서 의도에서 베드로가 그런 행동을 했을 수 있으나 결국은 그것은 위선으로 보여졌고 그 결과로 복음을 가로막았다는 것입니다. 근본적으로 심각한 문제로 바울은 베드로의 행동을 다루고 있습니다. 베드로의 행동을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르게 행하지 아니하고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문자적으로 복음을 따라 정중앙으로 걷고 있지 않다는 의미입니다. 이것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복음의 의미를 되짚어서 우리의 사고와 감정과 행동의 방향을 복음의 정중앙으로 계속해서 설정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삶은 계속해서 복음의 선로를 이탈합니다. 복음을 제대로 살지 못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이탈한 성로를 재정비하고 재정비해서 바르게 방향을 설정해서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본문을 함께 본 이유는 우리가 오늘 베드로와 같은 복음의 선로에서 이탈하는 실수를 아주 쉽고 그리고 의식 없이 범할 때가 많기 때문입니다. 베드로가 지금 실수한 것은 무엇이냐면 민족주의라는 것입니다. 유대인이 아닌 이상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아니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민족주의가 특별한 것이 아니라 유대인들만 가졌던 특별함이 아니라 우리도 자연스럽게 행하고 있고 그러한 죄를, 베드로와 같은 죄를 범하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기 때문입니다. 혹시 짱깨라는 표현 들어보셨나요? 모두가 알고 있을 겁니다. 중국인을 낮게 보아 이르는 말로 부정적인 이미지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 의도로 쓰지 않았어도 짜장면을 칭하는 우리가 중국 음식 먹자 할 때 짱깨 먹으러 가자 이렇게 쉽게 쓸 수 있어도 사실은 그 단어는 조롱의 뜻으로 널리 쓰이고 있기에 조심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남아를 비하하는 똥남아라는 단어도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동남아시아 사람들을 비하하는 것입니다. 외국인 노동자를 줄인 외노자라는 표현은 원래 부정적이거나 비하의 뜻은 아닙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생각이 없이 의식 없이 개그의 요소나 그러한 개그의 요소로 소비하곤 합니다. 나 외노자 같아. 외노자 일 같아 하고 왔어. 이런 것처럼 일상생활의 대화에서 나도 모르게 은근히 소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안 좋은 방향으로. 이것은 유대인과 같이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민족 우월주의의 한 종류입니다. 한국은 특이한 생각이 우리들의 사고 아래 잠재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서구권의 문화를 동경하며 한없이 저자세로 나아가지만 우리들보다 낫다고 생각하는 문화에서는 가차없이 차별을 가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대학 시절에 공장에서 알바를 할 때에 미얀마에서 온 형과 같이 일한 적이 있습니다. 그 형은 대학도 나오고 그 미얀마의 최고 일류 대학을 나온 분입니다. 그러나 가족의 생계를 위해서 이 한국에 와서 공장에서 같이 일했던 것입니다. 그러한 엘리트라는 형이 그 공장에서 당했던 차별과 욕설을 들었을 때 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같은 사람이고 같은 엘리트들이고 대학을 나온 사람인데 이렇게 차별하고 이렇게 무시할 수가 있구나라는 것을 저는 거기서 많이 느꼈던 것 같습니다.
또 우리가 모두 공감할 만한 것이 중국과 일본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는 중국과 일본에 대한 감정이 남아있죠. 저도 남아있습니다. 그 역사를 배울 때 우리의 그 애국심이 나오면서 감정이 오르곤 하죠. 미세먼지나 외교의 문제로 갈등을 겪고 있기 때문에 그 나라 사람들에게까지 혐오를 한다는 경우가 있다는 것입니다. 착장, 죽장이라는 단어를 들어보셨나요? 착장, 죽장. 이게 뭐냐면 착한 중국인은 죽은 중국인뿐이다. 이것을 줄인 겁니다. 엄청난 편견을 가진 표현인데 이것이 인터넷에서 그리고 요즘 어린아이들은 아무런 죄의식 없이 아무런 의식 없이 쓰고 있습니다. 딸배라는 단어 들어보셨죠? 다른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사람, 그 배달 기사님들을 칭하는 그 배달 기사님들을 비하해서 딸배라는 표현으로 쓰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것이 우리가 오늘 성경에 비춰보면 우리가 의식적이던 무의식적이던 그렇게 행했던 말들과 행동과 말들이 단순한 도덕적인 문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복음을 가로막는 심각한 행동이라는 것입니다. 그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복음의 본질을 가로막는 것이 다름 아닌 우리의 무심코 행했던 그런 사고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그런 무심코 행한 우월주의 행동과 말들은 하나님의 복음을 가로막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북한과 일본, 중국, 동남아 등 정말 그 최전방에서 싸우고 있는 선교사님들에게 도움을 주지 못할 망정 우리는 지금 복음을 가로막는 행동을 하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얼마나 이 문제를 심각하게 다루고 있냐면 한 사도가, 우리가 그렇게 존경하는 사도가 다른 사도를 책망받을 일이 있어서 대면에서 책망했다고 합니다. 우리 그거 잘 아시죠? 우리 남편분들 그런 거 잘 아시죠? 우리 성도님들. 아내가 남편의 이름을 갑자기 진지하게 full name으로 불렀습니다. 아니면 자녀들 보통 우리가 어떻게 부르나요? 누구누구야? 누구누구야? 이렇게 부르잖아요. 근데 갑자기 이재혁! 이리 와! 이러면 어떻게 되나요? 어떤 느낌인가요? 무엇인가 굉장히 크게 잘못되었다는 것을 느끼는 것이죠. 이러한 생각을 우리가 어디까지 확장시킬 수 있냐면요. 바로 교회끼리의 문화에도 적용할 수 있습니다. 이 우월주의라는 것이 비단 민족에만 해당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에 깊숙이 들어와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우리는 실생활에 얼마나 교묘하게 이 우월주의가 스며들었는지 한번 같이 보고 싶습니다. 우리는 그것이 오늘 복음을 가로막는 것과는 사실까지 연결시켜서 인식해야 합니다. 예를 들면 우리가 여행을 가거나 시골의 교회에 가서 하루 참석했을 때, 아니면 작은 교회나 개척된 교회를 방문했을 때가 있을 것입니다. 만약 그 교회의 시설과 시스템에 낙후된 것을 보고 우월감을 느꼈다면 이것 또한 배타적인 사고방식의 하나입니다.
아니면 외국의 문화를 동경하며 외국 예배 유튜브에 나오는 외국 교회의 예배를 동경하면서 다른 예배를 무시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예배는 너무 낙후됐어. 너무 늦었어. 너무 발빠르게 나아가지 못하고 있어. 까지 생각은 괜찮습니다. 우리도 발전해야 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생각을 넘어서 우리의 예배를 비하하고 폄하한다면 그것 또한 우월주의의 한 형태입니다. 이게 가장 교묘하게 베드로가 실수하고 바울이 심각하게 다룬 복음을 가로막는 문제입니다. 또 우리 믿는 사람끼리는 배타적인 우월주의가 어떻게 작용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교묘한 우월주의는 영적 우월감입니다. 영적 우월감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요? 우리는 기도 많이 하기를 사모해야 하고 애써야 합니다. 그러나 기도를 제일 많이 했기 때문에 기도를 적게 한 사람보다 우월할 수는 없습니다. 성경 읽기를 사모해야 하고 애써야 하지만 성경 통독 횟수가 영적 우월을 가져다 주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러한 생각들이 나는 그런 의도가 아니었어도 이 예수님의 몸된 교회 안에 흐르면 흐를수록 온갖 분열을 가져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를 예를 들면 저는 신학을 전공했기 때문에 이것으로 어떠한 우월감을 가지고 차별화를 얻으려고 한다면 이것 또한 제가 가지고 있는 영적 우월감이라는 것입니다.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교회 공동체로부터 구별하고 떼려는 모든 것을 경계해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는 한 몸으로 절대로 뗄 수가 없습니다. 구분될 수가 없습니다. 영적 우월감을 가질 수가 없습니다. 어느 하나가 어느 하나보다 우월하다고 할 수 없습니다. 머리가 손에게 너는 필요 없어 라고 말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지금 베드로의 안에 내재되어 있던 작은 우월주의까지도 꺼내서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형태의 우월주의든 구원의 복음을 가로막는 것이고 하나님의 자녀된 우리를 복음으로 살지 못하게 하는 심각한 문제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왜 심각한 문제로 다뤘냐면 어떠한 형태든 우월주의는 그 안에, 그 본질에 행동으로 더 나아지려고 의롭게 되려는 욕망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중생의 시작, 구원의 시작은 은혜로 주어진 복음입니다. 중생의 시작점에는 그 어떠한 행위도 들어갈 자리가 없습니다. 이것을 잊은 결과입니다. 복음의 시점으로 다른 나라의 문화를 보지 못하는 태도입니다. 이 우월주의는 그 반대의 상황도 복음을 가로막는 것이 되기도 합니다. 그 반대의 상황. 예를 들면 차별받는 사람들은 어떤 착각을 할 가능성이 있냐면요. 자신은 차별받아 왔기 때문에 더 구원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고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자신은 억압과 차별을 받았지 억압을 한 적이 없기 때문에 이 우월감을 느끼는 사람보다 좀 더 순결하다고 생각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 개의 태도 모두 복음이 무엇인지 정확하게 이해하지 못했거나 그 은혜를 잊었기 때문에 나오는 태도입니다. 복음에는 그 어떠한 행위나 우리의 상태가 낄 자리가 없습니다. 복음은 그 자체로 온전합니다. 오직 삼위 하나님의 일하심으로 성취된 일방적인 은혜입니다. 우리가 낄 수 있는 자리가 뭐냐면 복음을 받고 변화된 삶을 살아갈 때에 그 속에서 수많은 선한 싸움 가운데서 고민 가운데서 성령을 따라 살려고 애쓰는 자리일 뿐입니다. 우리가 유일하게 낄 수 있는 자리는 애쓰는 자리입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유일하게 허락된 자리입니다. 구원의 시작에 우리의 행위를 끼워 넣으려는 행동이 바로 이 우월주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심각하게 베드로를 불러서 직접 책망한 것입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는 바울이 베드로를 심각하게 불러 대면했습니다. 그 대면한 방식을 마지막으로 우리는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통해서 타인을 변화시키고 깨닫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조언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베드로는 지금 예수님의 십자가로 성취된 복음의 규칙을 어겼습니다. 완전히 뒤집어버리는 심각한 행동을 했습니다. 비록 그 의도가 위선이 아닐지라도 그 행동은 복음을 가로막기에 그 영향을 주기에 충분했습니다. 전염되었다는 것이죠. 근데 지금 바울은 베드로에게 그 책망을 베드로 너는 지금 규칙을 어겼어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베드로가 하나님의 은혜로 받아들여졌다는, 그래서 복음을 얻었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이야기해 줬습니다. 그 죄를 행한 행동 자체를 책망하는 것과는 아주 큰 차이가 있는 방법입니다. 지금 바울이 책망하는 방법은 죄를 지은 행동이 아니라 우월주의를 일으킨 깊은 내면의 원인을 터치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어떤 의미냐면 코막힘을 해결하기 위해서 코혈관 확장제를 투입하는 것이 아니라 몸 자체를 강건하게 하는 방법입니다. 회사에서 동료가 어떤 실수를 했을 때 그 실수를 책망하고 그 동료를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그와 같은 종류의 실수가 일어나지 않도록 회사의 시스템을 수정하고 보완하는 것과 같습니다. 바울은 베드로가 어떤 우월감 때문에 선택받아 구원을 얻은 것이 아니라 은혜로 받아들여졌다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책망과 교훈의 방법입니다. 우리의 모든 문제들은 결국 복음의 메시지가 해결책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복음을 듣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현대인의 삶의 문제는 너무나 다양합니다. 그렇지 않나요? 저만 해도 짧지 않은 기간 동안 회사를 경험했고 그 속에서 많은 갈등과 문제를 보아왔습니다. 그렇다면 저보다 더욱더 많은 경험을 하신 성도님들과 변화가 많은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우리 아이들은 얼마나 많은 문제를 겪으며 살아갈지 저는 감히 헤아릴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일상의 삶의 문제에 대한 해답이 교회에서 주어지지 않는다는 느낌도 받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끔 실질적인 해답을 요구하기도 합니다. 저 또한 청년의 시절에 담당 교역자분이 설교를 듣고 항상 머릿속에 물음표가 그려졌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살라는 거야? 실제적인 삶에 구체적인 지침을 줘야지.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고 A, B 중에 뭘 선택하고 이런 거를 알려줘야지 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습니다. 근데 복음을 이해하면 이해할수록, 복음의 무한함을 경험할수록 그 답을 찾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의 삶의 모습은 너무나 다양하고 그 속에서 만나는 문제들이 너무나 많지만 결국 우리에게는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정말 자세한 삶의 지침들을 성경을 통해서 뽑아내고 그것을 실천할 수도 있겠지만 오늘 베드로의 이야기처럼 우리가 마주한 삶의 대부분의 문제들은 사실 복음이 근본적인 해결책이 되어준다는 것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들끼리 서로를 대할 때도 복음을 기반으로 대해야 합니다. 다른 사람들을 정죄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에 집중하고 그것에 포커스를 맞추는 것이 아니라 복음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것입니다. 오늘 성경을 보자면 복음을 기반으로 하는 책망은 정죄를 통한 방법보다 더욱더 강력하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그 신자의, 그 우리 옆에 있는 자매와 형제들의 생명을 살려낼 거라는 것입니다. 서로에게 이렇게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부어주신 그 은혜를 기억해 보세요. 이 상황에서도 그 복음의 은혜로 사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라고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계속해서 생각하고 되뇌이면서 묵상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대화가 가득 찰 때에 우리는 진정으로 복음으로 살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다 같이 가슴에 손을 얹고 한번 고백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손을 얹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저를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주님이 저에게 부어주신 은혜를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은혜 속에 행동하겠습니다. 사랑하겠습니다. 복음으로 살아내겠습니다. 이 은혜의 고백이 넘쳐나는 우리 하나사랑의 교회가 되기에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